아버지란 침묵과 고단함을 자신의 베개로 삼는 사람이다. 정작 아버지가 옷걸이에 걸고 싶은 것은 양복 상의가 아니라 어깨를 누르고 있는 무거운 짐이다. 아버지란 겉으로는 태연해 하거나 자신만만해 하지만 속으로는 자신에 대한 허무감과 가족 걱정으로 괴로움을 겪는 존재이다. 자기가 기대한 만큼 아들, 딸의 학교 성적이 좋지 않을 때 겉으로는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도 속으로는 몹시 화가 나는 사람이다. 아버지의 마음은 먹칠을 한 유리로 되어 있다. 그래서 잘 깨지기도 하지만 속은 잘 보이지 않는다. 아버지는 결코 무관심한 사람이 아니다. 아버지가 무관심한 것처럼 보이는 것은 체면과 자존심과 미안함 같은 것이 어우러져서 그 마음을 쉽게 나타나지 못하기 때문이다. 아버지란 울 장소가 없어서 더욱 슬픈 사람이다. 아버지의 눈에는 눈물이 보이지 않으나 아버지가 마시는 술에는 항상 보이지 않는 눈물이 절반이다. 안녕하세요. 이은재입니다. 오늘 읽어드린 시는 윤문원 시인님의 아버지 술잔에는 눈물이 절반이다라는 시입니다.
이 시를 너무나 좋아하는 분들도 많으시죠? 저도 이 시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한 작가는 어머니는 품을 뜻하고 아버지는 단절을 뜻하는 등이라고 표현을 했더군요. 엄마에 비해서 아버지와의 거리가 그만큼 멀다는 얘기겠죠. 하기야 당장 우리 어린 시절만 하더라도 아버지는 어쩐지 우리가 다가가기 힘든 존재, 감히 근접할 수도 없는 거대한 바위 같은 분이셨어요. 그죠? 저 또한 지금도 아버지를 떠올릴 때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장면은 저녁을 먹고 가족들이 옹기종기 막 모여 떠들다가도 퇴근하신 아버지가 방으로 들어오시면은 방금 전만 해도 깔깔거리며 웃던 자식들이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눈인사만 하고 마치 약속이나 한 듯 자기 방으로 들어가던 모습이에요. 그때 도망치듯 달아나는 자식들을 보며 아버지는 멋쩍게 넥타이를 풀며 엄마에게 양복을 건네주며 이렇게 말씀하셨던 기억도 나요. 애들이 왜 나만 보면 다 달아나지? 하며 황망해하던 표정도 떠오르고요. 그렇게 가족의 왕따 아닌 왕따가 되어야 했던 아버지는 그때 말은 안 해도 속으로는 참 섭섭하기도 했을 겁니다. 가장이면서도 결국 가족에게 잘 섞이지도 못하고 아웃사이드가 되어야만 했던 그 시절 아버지의 슬픔은 가족들과 함께한 저녁 식사를 물리고 언제나 그렇듯 혼자 하는 반주 속에 절반의 눈물로 스며들기도 했을 테죠. 아, 돌이켜보면 그 시절 우리들의 아버지는 또 왜 그렇게 무뚝뚝하셨을까요? 근데 우리가 성장해서 또 생각해보니 아버지의 그 무뚝뚝함은 결코 정이 없어서가 아니라 단지 오랫동안 몸에 밴 대한민국 가장들 특유의 어색함 때문이었다는 걸 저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후에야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아버지를 떠올릴 때 언제나 가슴 한구석 차오르는 미안함을 떨쳐버릴 수 없는 까닭이기도 할 거예요. 언제나 권위적이고 무섭게만 느껴졌던 그 아버지도 부양해야 할 식솔들을 홀로 어깨에 짊어진, 힘들어도 가족들에게 차마 힘들다 내색조차 할 수 없는 가엾고 쓸쓸한 한 남자였다는 걸 아버지가 떠나고 난 후에 알게 된 우리는 그때 아버지에게 좀 더 살갑게 대해드리지 못했던 걸 이제야 가슴치며 후회합니다. 이제 저도 성장을 하여 아버지의 나이가 되고 보니 아버지의 그 쓸쓸했던 외로움이 알알이 느껴져 가끔은 그 통안에 가슴이 저려와요. 정채봉 시인의 말씀처럼 아버지가 하늘에서 휴가를 딱 하루만 받아 이승으로 내려오신다면 저는 아버지께 이 말을 꼭 하고 싶어요. 아버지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산이셨던 분이라고요. 그때 아버지의 그 높고도 깊은 사랑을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해서 너무나 너무나 죄송했다고요. 그리고 사실은 우리도 아버지를 너무나 많이 사랑했다고요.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